반갑습니다. 저희는 통진고등학교 교과목 리더 프로젝트 중 사회문화를 맡은 팀 명일일보의 김정원, 오유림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사회문화 과목에 대해 설명을 준비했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설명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목차 먼저 보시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단락으로 나누어 정리를 했고 순서대로 첫 번째, 해시태그로 알아보는 수업, 두 번째, 수능과의 연관성 그리고 관련 진로, 세 번째, 학습 내용, 마지막으로 시험 공부 팁입니다. 통진고등학교의 사회문화 수업을 미리 엿볼 수 있는 해시태그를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정치와 법을 수강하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김철 선생님은 삼 학년 사회문화 수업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수업 시작 전 신문을 통해 직접 적용되는 사례를 알 수 있는 것은 선생님만의 독특한 수업 방식인 것을 모두 알고 계시겠죠? 사회문화는 사회과학의 아주 기초적인 학문입니다. 사회과학을 이해하기 위한 아주 기본적인 개념들부터 사회문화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심화적인 내용까지 함께 배울 수 있습니다. 역사나 지리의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들이라면 거리낌 없이 사회문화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교적 쉬운 것은 맞으나 마냥 쉽게만 보면 시험에서 낭패를 겪을 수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문화 같은 경우 수능 특강 등의 외부 교재가 아닌 교과서로 진행합니다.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어가면서 하나하나 익히는 공부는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것이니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은 수능과의 연관성 그리고 관련 진로입니다. 사회문화는 등급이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시험의 난이도도 제법 높고 변별력 있는 문제들도 종종 출제됩니다. 내신을 위해 공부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능 준비까지도 마칠 수 있겠죠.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사회탐구 중 사회문화 과목은 선택률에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약 십이만 명의 학생들이 사회문화를 응시한 것이니 준비만 철저하게 되어 있다면 좋은 등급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문화는 사회과학과 관련된 거의 모든 분야와 연결되는 학문입니다. 사회학, 언론정보, 행정학, 사회복지 등 수많은 분야가 높은 연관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회문화의 학습 과정 및 내용에 대해 보실 건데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다섯 개의 과목이 저희 학교에서 사용하는 사회문화 교과서에 있는 목차입니다. 사회문화 현상의 탐구, 개인과 사회구조, 문화와 일상생활, 사회 계층과 불평등, 그리고 현대의 사회 변동까지 총 이렇게 다섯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삼 단원 문화와 일상생활이 사회문화의 문화, 그리고 나머지 네 과목이 사회문화의 사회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다섯 개의 단원 중 사회문화의 꽃이라 부를 수 있는 단원은 바로 일 단원과 사 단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이 사회문화에 대해 처음 접하는 과목인 만큼 일 단원은 이게 사회문화다 하고 이야기하고 시작하는 단원, 그리고 또한 사회문화는 불평등의 얘기인 만큼 계층과 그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는 사 단원이 진짜 사회문화의 핵심이 아닐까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흔히 수능하면 생각나는 이 사회문화의 고난도 도표통계 문제도 다 여기서 나오니까 실제 공부하실 때 오히려 그 난이도만큼 훨씬 더 흥미롭고 또 관심 있게 학습할 수 있는 과목이라 얘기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교과목 리더들이 소개하는 사회문화 시험 공부 팁까지 얘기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사회문화는 그 개념 자체가 어려운 과목은 아니지만 한번 잘못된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왔을 시에 계속해서 오해가 생겨버리므로 이후의 학습과 시험 문제 풀이 과정에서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능과 내신과 상관없이 무조건 오개념 없는 확실한 시작부터 기초를 잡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내신의 경우에는 서술형이 나오기 때문에 교과서 암기는 기본이고 직접 써가면서 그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서술형 연습지를 만들어서 서술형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한 교과서를 그 자체로 달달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다면 양이 너무 많아지잖아요. 오개념 없이 내 스타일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암기하고 활용까지 하는 게 정말 사회문화 일 등급을 맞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선 당연히 수업 시간에 집중도 해야 되고 필기도 열심히 해야 되겠죠? 특히 선생님이 얘기하신 부분에서 실제 시험 문제에 활용이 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이 점 주의해서 수업 듣고 공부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상으로 통진고등학교 교과목 리더 프로젝트 사회문화팀 영상 마쳤는데요. 저희 영상 조금 길 수도 있었지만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나 편히 질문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따 그것도 있으니까요. 그럼 저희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